오! 야, 잠깐만! 큰일 났다. 사드론? <laughs> 어쩐지요. 자, 이건 막았다고 봐야죠. 돌려주면서. 자, <laughs> 아이고, 드론도 잡아버렸네. 못 받겠지? 하나 더 정면에 어그로 끌어주면서 왔다 갔다 어그로 <laughs> 이러면서 파이어뱃 계속 찍어주는 겁니다.
이 형은 어느새.
슬슬 이제 가볼까요? 가자! 불이야! <laughs> 자, 파이어뱃 화들짝 놀라버렸으면 드론 직화구이. <laughs> 자, 여기 입구 막혀있습니다. 저글링으로 뚫기에는 너무 가혹한 환경. 오, 심시티. 자, 파이어뱃이 그러기엔 좀 많지 않나 싶은데 드론까지 나와요. 드론도 이제 다 지져줄 수 있다는 거고요. 요렇게 <laughs> 상대 비정상적인 게임을 당하고 있고요. 형님 마음에 불을 지르는 빌드입니다. <laughs> 이미 불이 지펴졌어요.